노담밴드의 튼튼섬 모험. 지난 이야기. 숲속에 사는 노담밴드는 튼튼섬에 열리는 음악회에 나가기 위해 길을 떠나다가 한 마을에 도착해서 하룻밤 자고 가기로 했어요. 마을 구경을 나간 노담밴드는 길모퉁이에서 담배를 피는 동물들을 만났어요. 건강이 나빠진 노담밴드는 짐을 챙겨 길을 떠났지만 자꾸 같은 길로 되돌다가 금연 표지판을 따라가자 그 마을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새로 들어선 마을은 건강마을이었어요. 건강마을 사람들이 준 야채와 과일을 먹고 운동을 해서 노담밴드는 건강을 되찾았어요. 건강을 되찾은 노담밴드는 즐거운 마음으로 건강마을 사람들을 위해 연주를 했어요. 노담밴드는 활기찬 걸음으로 음악회가 열리는 튼튼섬을 향해 떠났어요. 노담밴드는 튼튼섬에 도착했어요. 쿵쿵짝, 쿵쿵짝, 쿵쿵쿵 짝짝짝. 깃발이 펄럭펄럭 음악 소리에 맞춰 춤을 추는 듯 했어요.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꽃과 나무도 박자를 맞추는 것 같았고요. 노담밴드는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공연장으로 걸어갔죠.
어? 쾌쾌한 이 냄새는 담배다!
개가 걸음을 딱 멈추고 코를 킁킁댔어요.
정말이네. 이것 봐, 담배꽁초야.
곰이 길에 떨어져 있는 담배꽁초들을 가리켰어요.
담배꽁초도 담배와 똑같이 해로워. 얼른 치우자.
개가 맨손으로 집으려고 하자 여우가 막으며 말했어요.
맨손으로 집으면 안 돼. 해로운 게 손에 묻잖아. 집게나 장갑을 끼고 치우자.
그 사이 고양이는 나무 위로 올라가 두리번거렸어요.
어머, 저기서 누가 담배를 피우고 있네. 내가 피우지 말라고 해야지.
담배 연기가 뿌연 공연장 뒤로 달려갔어요. 그곳에서 정글밴드 연주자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었어요. 뛰어온 고양이는 담배 연기에 콜록거리며 말했어요.
정글밴드, 담배는 나빠. 담배는 연기만 마셔도 건강이 나빠져.
그러자 정글밴드의 사자가 어슬렁대며 다가왔어요.
그래, 그럼 꼬리로 담배 연기를 날려버리고 피우면 되겠네.
사자가 꼬리를 이리저리 흔들자 정글밴드 연주자들은 코웃음을 치며 담배를 피웠어요.
얘들아, 우리가 빨리 정글밴드를 도와줘야 해.
고양이가 노담밴드로 돌아와 숨을 헉헉대며 말했어요.
무슨 일인데?
곰과 여우가 놀라서 물었어요.
정글밴드 연주자들이 담배를 피워. 건강에 나쁘다고 해도 듣지 않아.
어머나, 그럼 연주를 할 수 없게 될 텐데 그걸 모른다고? 그대로 둘 순 없지. 내가 얼른 가서 자세히 알려줘야겠다.
여우가 고양이를 따라 정글밴드에게 뛰어갔어요.
얘들아, 우린 노담밴드야. 담배를 피우면 기침이 심해지고 가래가 생겨. 눈도 따끔거리지. 심한 병에 걸릴 수 있어.
담배는 한 번 피우면 쉽게 끊을 수 없게 돼. 그래서 담배는 위험해.
정말? 어쩐지 자꾸 기침이 나더라.
치타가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어요.
담배 때문에 너희들 건강이 나빠지면 어떻게 되겠어? 멋진 공연을 할 수 없잖아.
고양이가 말했어요.
연주를 못한다고? 어우, 그건 안 돼. 우리가 연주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 작은 담배가 그렇게 위험한 줄 몰랐어.
정글밴드 연주자들은 모두 담배 피우던 것을 멈추었어요.
정글밴드 연주자들이 다시는 담배를 피우지 않겠다고 결심했어. 참 다행이지?
여우와 고양이가 돌아와 정글밴드의 금연 결심을 전해주었어요.
정말 다행이다. 또 다른 밴드가 담배를 피울지 모르니까 우리가 좀 더 알리자.
좋은 생각이야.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금연 표지판을 만들어 붙이는 건 어때?
곰이 멋진 생각을 했어요.
이건 어때?
고양이가 알록달록 예쁜 표지판을 흔들었어요.
그건 담배가 예쁘게 보이잖아. 이건 어때?
곰은 동그라미 속에 담배 그림이 있는 표지판을 꺼냈어요.
그건 참 잘했어요 표시 같잖아. 이건 어때?
얼룩말이 별 모양 표지판을 보여주었어요.
그건 담배가 빛나게 보이잖아. 이건 어때?
여우가 표지판을 꺼내자
와,
이게,
이게 딱 좋아.
친구들이 모두 찬성했어요. 여우의 표지판에는 담배 위에 굵은 선을 그려서 담배는 안 돼요 처럼 보였어요.
그럼 이걸 어디에 붙일까?
완성된 금연 표지판을 들고 고양이가 물었어요.
그야 동물들이 많이 모이는 곳, 오고 가며 누구나 볼 수 있는 곳.
여우가 말했어요.
그럼 난 공원에 금연 표지판을 붙일게.
곰이 손을 높이 들며 말했어요.
난 금연 표지판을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붙일래.
개가 말했어요.
난 튼튼섬 공연장에 붙일게.
얼룩말도 거들고 나섰어요.
자, 이제 우리가 정한 곳으로 출발! 금연 표지판을 붙이러 가자.
다음날 튼튼섬에서 연주회가 열렸어요. 노담밴드는 멋지게 연주했고 다행히 정글밴드도 무사히 연주를 마쳤어요. 구경꾼들은 우렁찬 박수를 보냈어요.
우와, 멋진 연주예요.
한 번 더 듣고 싶어요. 연주를 마친 뒤 정글밴드가 노담밴드에게 말했어요.
고마워. 너희 덕분에 담배가 얼마나 해로운지 알게 되었어.
앞으로 우리 밴드에서는 절대로 담배를 피우지 않기로 했어. 담배를 피우지 않도록 우리는 서로 도울 거야. 모두 건강해야 즐겁게 연주할 수 있으니까.
정글밴드 연주자들의 말에 노담밴드 친구들은 기쁘고 흐뭇했어요.
다시 만날 때까지 운동 열심히 하고 비타민이 든 음식을 많이 먹어.
다음에 또 튼튼섬에서 만나 같이 멋지게 연주하자.
친구가 된 두 밴드는 서로 손을 잡고 밝게 웃었어요.
노스모크 사우루스와 만나요. 여러분 안녕! 노스모크 사우루스예요. 노담밴드의 튼튼섬 모험 재미있게 잘 보았나요? 동화를 잘 보았는지 퀴즈를 내봐도 될까요? 그럼 지금부터 동화 퀴즈를 내볼게요. 준비되었나요? 노담밴드가 튼튼섬 공연장에 가보니 무엇이 많았죠? 응, 그것 때문에 불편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담배 냄새도 나고 담배꽁초도 많았어요. 그리고 노담밴드 친구들이 담배꽁초를 치워주기도 했지요. 담배꽁초를 치울 때는 어떻게 치웠지요? 이렇게 손으로 집었나요? 아니죠, 아니죠. 장갑을 끼고 집게로 집어서 치웠어요. 담배꽁초는 손으로 집으면 절대 안 돼요. 노담밴드는 담배를 피우는 정글밴드 친구들에게 담배를 피우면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콜록콜록 기침을 하고 가래가 생기고 심한 병에도 걸릴 수 있다고 했어요. 노담밴드는 담배를 피우지 않도록 알리기 위해 무엇을 했나요? 그래요. 금연 표지판을 만들어 붙였어요. 여러분도 금연 표지판 본 적 있나요? 맞아요. 담배 그림 위에 빨간 선을 그어서 담배는 안 돼요 하는 표시예요. 금연 표지판이 붙어 있는 곳을 본 적이 있나요? 어디였을까요? 아, 우리가 노는 놀이터에도 있어요. 어린이집 앞에도 있었네요.
금연 표지 붙은 건물도 있네요. 아, 엘리베이터에 있는 것도 알고 있었나요? 만약 사람이 많은 곳에 금연 표지판이 없다면 어떨 것 같아요? 아, 그곳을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은 병에 걸릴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우리도 금연 표지판을 만들어 볼까요? 이제 금연 표지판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담배를 그리고 연기도 그리고 그 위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고 빨간 줄을 그어 안 돼요 라고 표시해요. 짜잔! 어때요? 그런데 금연 표지판은 꼭 정해진 대로만 그리지 않아도 되니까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은 대로 그리거나 써서 붙여도 괜찮아요. 금연구역 그리고 표지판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어요. 가족들과 산책할 때 금연구역이 잘 지켜지는지 찾아보기로 해요. 아참! 그리고 놀이 자료도 꺼내봐요. 미끌미끌, 미끄럼틀, 오르락 내리락 사다리로 게임판을 꾸미며 재미있게 게임도 해보기로 약속해요. 노스모크사우루스는 이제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